크크루 빙봉 빵뽕 빠빙 뽕 뿅 뾰로로 크크크크루 빙봉.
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삼일 드디어 이제 제가 원하던 컨텐츠를 하게 됐습니다. 장인 초대석에서 두 분에게 제가 연락을 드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름하여 장인 배틀! 지금 제 장인 초대석에 나왔던 분 중에서 유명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극한의 극한의 그 카트바디를 생각하면은 딱 누군가가 연상되는 두 분이 있습니다. 한 분은 사이버버스트 하면은 아 포이즌 버스트, 그 다음에 핑크코튼 하면은 아 제황, 이렇게 생각이 나는 두 분이 있는데, 이렇게 컨셉러들로 진짜 카러플에서 유명한 이 두 분을 과연 일 대일을 붙이면은 어느 진영이 이길지, 핑크코튼일지 아니면은 사이버버스트일지 굉장히 궁금해졌는데요. 그럼 오늘 그 결과를 한번 저희가 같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보시죠.
에헷.
자, 그러면은 두 분이 딱 들어왔습니다. 자, 일단은 아니 하면서 막 컨디션 안 좋다고 밑밥 깔고 있는데 지금 안 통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기본 룰을 좀 <laughs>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 개웃기네. 아, 갑자기 나도 컨디션이 이러고 있네. 님들, 자, 칠 판 사 선에 고가 첫판, 지는 사람이 맵 고르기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고 나서 이거를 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엠블럼, 풀펫, 캐릭 어떻게 하실래요? 노엠블, 노풀펫 가시죠. 난 없으면 힘 빠지는데. <laughs> 이야, 아니 둘 다 약간 그거네. 극상성 약간 그런 느낌이야. <laughs> 둘 다 한치 앞도 그 봐줄 생각이 없어요. 어, 그냥 버스트 탄다고? 그냥 버스트 타게요? 또 제가 둘 다 탄다고 선언했으니 골라서 타겠습니다. 와, 찍어 먹는 거야? 그냥 어 오늘은 버스트가 먹고 싶다 하면 버스트 타고, 어 사이버 버스트 하고 싶다 그러면 사이버 버스트 타고 막 이러는 거야? 개오지네. 제황님은 그러면은 그 뭐야, 아이스 코튼까지 인정해드려야 되나? 아, 아코 안 타요. 아, 코튼에도 또 그게 있구나. 그 근본이 있나 보네. 자, 그럼 두 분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냉면. 저 날카로운 칭호 뭐죠? 아, 그렇네. <laughs> 저 날카로운 칭호 뭐야? 왼쪽에 그 엠블럼 뭐예요? 야, 이거를 타짜! 하지만 통하지 않는다. 포이즌 버스트. 시작부터 날카로운 신경전이 펼쳐지고 있는 두 어, 카러플 대표 컨셉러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판 시작하겠습니다.
에헷.
자, 그러면은 첫 번째 판. 자, 야, 웅장합니다. 그리고 제가 첫 번째 어떻게 할지 바로 말씀드릴게요. 이분 왼쪽으로 꺾습니다. 그래가지고 제황님 일단 코너에 보낸 다음에 시작할 것 같거든요. 어, 뭐야?
어, 진심 모드로 달리겠다. 나 같은 허접한테는 그냥 몸빵 해가지고 막 밀치고 시작하는데, 오, 자, 레전드예요 지금 매치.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이 똥차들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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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카트바디의 어, 치열한 접전 좋습니다. 지금 뭐 흑기사 대 백기사도 아니고 지금 핑크코튼 대 <laughs> 사이버버스트가 달리고 있어요. 야, 웅장하게 지금 앞으로 치고 나가는 사이버버스트 좋습니다. 하지만 제황 바로 뒤에서 부스트 받아가면서 받아가면서 바로 따라가지고 있고요. 바로 한 번 더 몸싸움, 서로 하나가 되고 있어요. 자, 아, 굉장히 어, 라인 블로킹이 개쩔어요. 일단은 저거 탱크이기 때문에 야, 야무지거든요. 그 이점을, 카트바디 이점을 굉장히 잘 살려가지고 지금 레이싱을 해주고 계십니다. 칠판 사선이기 때문에 금방 지쳐서는 안 돼요. 이게 장기전이기 때문에 길게 호흡 봐야 되거든요. 자, 인도빌드 타주고요. 자, 앞쪽에서 포이즌 버스트 웅장합니다. 굉장히 웅장하죠? 자, 빌드는 무난하게 지금 계속 잘 가지고 있고요. 자, 팀 부스트 하나에 그냥 부스트 하나. 제왕님이 그래도 부스터 하나가 더 많아요. 지금 거리도 드래프트가 받을 수 있는 상황이고요. 잠깐만요, 이거 인코스 안 밀려요. 포이즌 버스트 저거 탱크 뭔가요? <laughs> 야, 이야, 따! 경기 결과가 <laughs> 개웃깁니다. 야, 이렇게 박진감 넘쳐도 되는 거야, 이 두 카트로? 아니, 개꿀잼인데? 자, 첫 번째 판 포이즌 버스트가 일 점 획득합니다. 자, 제왕님은 그러면은 맵을 골라주세요. 버스트 일 대장 또 시작이네. 아, 두 분 다 신경전이 장난 아니거든요 지금. 아니, 근데 계속해서 어, 제왕님이 몸싸움을 걸어주셨어요. 굉장히 그 아웃에서 in으로나 in에서 아웃으로 한 번씩 툭툭 쳐줬는데, 아니 카트가 안 밀려. 맵이 안 바뀌는데. 아니, 저한테 <laughs> 말씀해 주셔야죠. 오 구역으로 바꿔주세요. 오케이. 자, 그리고 굉장히 재밌는 게 지금 이 두 분의 기록 차이가 얼마 나지 않아요. 제왕님께서는 이 팩토리가 십칠 초고요. 그리고 버스트님 같은 경우는 최근에 십육 초를 뽑으셨었죠. 근데 지금 밸런스 조절인가요? 지금 카러플 초창기 시즌 원 때를 보는 것 같아요. 버스트가 나왔습니다. 그냥 시즌 패스 카트바디. 와, 웅장해진다.
아니, 세월을 역행했어. 진짜 시즌 원 때 참 좋았는데, 그쵸 여러분들? 어, 중국인들만 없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아니 한국인들끼리 이렇게 못하는 애들끼리 조금 막 타임 어택 비비고 막 랭킹 좀 비비고 그랬어야 되는데, 막 중국인 개 잘하는 애들이 와가지고 그냥 싹 다 그냥 랭킹 랭커 다 처먹어가지고 개노잼이었는데, 사실 그만큼 재밌던 시즌도 없어. 자, 이야. <laughs> 아니 근데 카트바디 진짜 개웃기네 둘 다. 어! 직부 꽂을라 했는데 수작제왕 수작을 부리다가 지금 나락을 갔어요. 어, 잠시만요. 직부 꽂혔으면 이거 완벽하게 진짜 카운터 펀치 들어간 거였는데, 아니 버스트를 선택했거든요. 사이버 버스트에서 내려가지고 한 단계를 다운그레이드 했는데, 어허. 자, 이거를 십칠 초로 들어와 주시고 제왕님께서는 이십일 초로 들어와 주십니다. 야. 자, 그러면은 형독형맵, 아니, 아니, 갈빙 시작합니다. 자, 왼쪽으로 드리프트, 오른쪽으로 드리프트 한번 해주면서 바로 부스트 하나 모아주고 끌어준 다음에 오른쪽으로 지나가 줍니다. 자, 제왕님 이번엔 이제부터는 안 봐주겠다! 이런 그 느낌이에요. 지금 주행에서 빡침이 느껴지거든요. 저기 배지 그 오라가, 자, 여기서 과연 오, 사이버버스트 언제 앞으로 치고 나갔죠? 자, 첫 번째 랩 금방 금세 돌았습니다. 벌써 돌았고요. 굉장히 빠른 시간에 돌아줬고, 자, 끌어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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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숏이 조금씩 감속이 되면서 벽에 박아졌어요. 하지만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거리예요. 수작제왕 침착해야 됩니다. 핑크코튼의 아버지, 핑크코튼의 오야지, 침착하셔야 되거든요. 자, 그래도 지금 두 분 다 안전한 주행으로 빠진 사람이 없어요, 아직까지. 자, 삼 랩대를 조금 긴장해서 봐야 됩니다. 이러다가도 한 번씩 빠지는 맵이 갈빙이거든요. 자, 오른쪽 고드름 지나쳐가지고 터널 쪽으로 들어간 다음에 터널 위쪽으로 올라가 줍니다. 포이즌 버스트는 팀부가 두 개예요. 여기서 그러면은 거리 차이가 조금 벌어지게 되거든요. 자, 팀부. 아! 야! 와, 이거를! 이거를 극한의 인코스로 따라 붙습니다. 수작제왕! 자! 드래프트 받아주면서, 아, 라인이 살짝 비틀어지면서 포이즌 버스트가 삼 점을 먼저 획득합니다. 야, 포이즌 버스트 뭔가요?
자, 그러면은 마지막 판이 될 수도 있는 설산. 자, 과연 어떤 분께서 일 점을 획득할지, 포이즌 버스트가 일 점을 획득해가지고 경기를 마무리 질지, 수작제왕이 일 점을 따라가게 되면서 유쾌한 반란이 시작이 될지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요. 초반 치고 나갑니다. 어이구, 버스트! 투드립을 너무 세게 해가지고 벽에 박았어요. 살짝 제왕님 방금은 아웃에서 in으로 타져가지고 인코스가 살짝 아쉬웠죠? 자, 몸싸움. 자, 몸싸움 좋아요. 툭툭 건드려주는 거. 야, 야, 감, 아니, 갑자기 개빨라지는 거 뭐야? <laughs> 자, 포이즌 버스트 날다? 비상했거든요? 자, 끌기 서로 야무지게 끌어주고 있고요. 야, 버스트로 저렇게 달리는 사람이 있다니. 아니, 이 사람 흑기사로 달리는 것도 한번 보고 싶다. 그죠? 제가 듣기로는 약간 그 이분 그거예요. 그, 그런 썰도 있었거든요? 피큐큐님, 이분 약간 그, 그, 그거예요. 방송이랑 뭐 방송에서 나올 때랑 유튜브 나올 때만 버스트 타고 흑기사 있어요! <laughs> 하면서, 아니 제보 존나 오더라고. 그래가지고 뭐 낮에는 그 뭐야 무소유로 이렇게 하다가 저녁에는 슈퍼카 끄는 것처럼 지금 극한의 컨셉이라는 말이 조금 들고, 에, 돌고 있거든요. 그것도 약간 해명이 필요한데, 자, 뒤쪽에서 굉장히 잘 따라가지고 있습니다. 아, 제왕님 뒤쪽에서 그래도 핑크 코튼으로도 되게 잘 달려주고 계시는 거거든요. 저는 이분들하고 같이 달리면은 그냥 바로 retire인데, 자, 이 정도면 거리 차이가 진짜 많이 나거든요. 거의 두 코너가 지금 어, 차이가 나는데, 아니 버스트가 이렇게 좋은 차였나요? 아니 여러분들 대체 현질을 왜 하죠? <laughs> 여러분들 백기사, 흑기사, 카오스 왜 사요? 그냥 버스트랑 사이버 버스트 타면 되는데? 이야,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서 포이즌 버스트 사 선승으로 칠 판 사 선승으로 사 점을 먼저 획득하면서 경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이야, 아무도 예상 못한 결과인 것 같은데요. 이야, 자, 그러면은 경기 결과는 칠 판 사 선으로 포이즌 버스트 팀이 사 점으로 먼저 획득을 하셔서 경기를 승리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약간 어, 두 분이서도 원래 사이가 되게 좋다고 하세요. 그리고 유쾌하게 어, 재밌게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너무 진지하게 뭐 누구를 까거나 비하하거나 뭐 이런 채팅이나 그리고 어, 유튜브 댓글은 차단될 수 있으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큐바!